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공생활 둘째 해 84장. 예수께서 사도들과 같이 모딘을 향하여 가신다. 얌니아를 지난 다음에는 북극성을 바라볼 때 서쪽에서 동쪽으로 달려가는 야산들이 점점 높아지고 그 뒤에는 더 높은 산들, 점점 더 높은 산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다. 먼 곳에는 저녁의 마지막 희미한 빛 속에 유다의 산들의 푸르고 자줏빛인 꼭대기들이 옆모습을 나타낸다. 해는 남쪽에 있는 나라에서 그런 것과 같이 빨리 졌다. 저녁 노래 타는 듯한 빨간 빛에서 한 시간도 안 되어 첫 번째 별들이 반짝이게 되었다. 그래서 해로 인한 화재가 그렇게도 빨리 꺼져서 점점 더 두꺼워지는 빨간 자수정 빛깔의 장막 속으로 하늘의 붉은 빛을 사라지게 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 같이 보인다. 빨간 자수정 빛의 장막은 엷은 보라색이 되었다가 점점 희미해져서 점점 더 투명해지면서 환상적인 하늘이 나타나게 한다. 그 하늘은 파란빛이 아니라 엷은 초록빛인데 그것이 이내 어두워지면서 새로 돋아나는 귀리 빛깔이 되어 왕의 외투 모양으로 금강석이 총총 박힌 밤 동안에 주조를 이룰 청남색을 예고한다. 그리고 동쪽 하늘에는 벌써 이른 별들이 미소 짓고 있고 동시에 낫 모양의 상현달도 웃고 있다. 땅은 별빛 아래 그리고 사람들의 침묵 속에서 점점, 점점 더 낙원같이 되어간다. 지금은 죄 지을 줄 모르는 것들이 노래하는 시간이다. 밤꾀꼬리가 노래하고 물이 아르페지오를 연주하고 나뭇잎들이 살랑거리고 귀뚜라미들이 노래하고 이슬을 보고 노래하며 오보의 소리를 내는 두꺼비도 노래한다. 어쩌면 저 하늘 높이에서 별들도 노래를 부르는지 모르겠다. 우리보다 천사들과 더 가까이 있는 별들이. 더위에 불은 풀과 사람과 짐승에게 기분 좋은 이슬로 축축해진 밤 공기 속에서 점점 더 꺼져간다.
예수께서는 요한이 데리러 갔던 얌니아에서 나오는 사도들을 언덕 아래에서 기다리신다. 예수께서는 가리옷 사람에게 돈주머니를 주시고 어떻게 나누어 줄지 지시를 하시며 아주 가만히 그와 말씀을 하신다. 그의 뒤에는 염소를 데리고 말이 없는 요한이 열성당원과 바르톨로메오 사이에서 걸어가는데 이들은 안드레아와 빌립보가 두각을 나타낸 얌니아에 대하여 말하고 있다. 더 뒤쪽으로는 다른 모든 사도들이 떼를 지어오며 큰 소리로 이야기하고 펠리시대 땅에서 있었던 일들을 회고하며 오순절에 맞추어서 멀지 않아 유다에 돌아갈 것에 대하여 분명히 기쁨을 나타낸다. 그렇지만 정말 곧 유다로 가는 거야? 뜨거운 모래밭으로 돌아다니느라고 매우 지친 빌립보가 묻는다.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자네도 들었지? 하고 알패오의 야고보가 대답한다. 내 동생은 분명히 그걸 알 거야. 그렇지만 그 애는 꿈속에 잠겨 있는 것 같아. 그들이 이 닷새 동안에 뭘 했는지는 수수께끼란 말이야. 하고 제베대오의 야고보가 말한다. 맞아. 그래서 나는 그걸 알고 싶어. 어쩔 수가 없어. 얌니아에 서 있는 저 불순물 제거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상하는 의미로라도 그걸 알고 싶어. 불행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 말 한마디 한마디, 우리 눈길 하나하나 또는 발걸음 하나하나까지도 조심해야 했던 닷새 동안 말이야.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그래도 우리는 잘 해냈어. 우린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알기 시작했단 말이야. 하고 마테오가 만족스러운 태도로 말한다. 정말이지 난 두세 번 떨었어. 그 빌어먹을 시몬의 유다 말이야. 아니, 그 사람은 자제하는 걸 영영 배우지 못하고 말 건가? 하고 빌립보가 말한다. 나이 먹으면 그렇게 될 거야. 그렇지만 말하자면 그 사람은 착한 의향으로 그러는 거야. 자네도 그 사람 말을 들었지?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 그 사람은 열성으로 그러는 거야. 하고 안드레아가 가리옷의 유다를 변호하며 말한다. 물론 선생님은 더없이 인자하시고 슬기로우신 분이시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나는 선생님이 그 사람을 칭찬하시는 것으로는 생각하지 않아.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선생님은 거짓말은 안 하셔. 하고 타데오가 대꾸한다.
거짓말을 안 하시지. 그렇지만 당신 대답에 우리는 담을 줄 모르는 조심성을 전부 담으신단 말이야. 그리고 진실을 말씀하시면서도 피나는 듯한 정신적 고통을 아무에게도 느끼게 하지 않으시고 분개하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으시고 비난을 불러일으키는 일 없이 그렇게 하신단 말이야. 허, 선생님은 선생님이시지. 하고 베드로가 한탄한다. 점점 더 밝아지는 하얀 달빛을 받으며 걸어가는 동안 침묵이 조금 흐른다. 그러다가 베드로가 제베대오의 야고보에게 말한다. 요한을 불러보게. 그 사람이 왜 우릴 피하는지 모르겠어. 그 말은 내가 즉시 해주지. 그것은 우리가 알려고 그를 귀찮게 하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야. 하고 토마가 말한다. 맞아. 그리고 가장 조심성 있고 가장 현명한 두 사람과 같이 계시단 말이야. 하고 필립보가 확인한다. 그래도 해봐. 친절을 좀 베풀어. 하고 베드로가 조른다. 그러니까 야고보는 친절을 베풀어 요한을 세 번 부른다. 요한은 듣지를 못한다. 아니면 듣지 못하는 채 한다. 반대로 바르톨로메오가 돌아다 본다. 야고보는 그에게 내 아우더러 이리 오라고 말하게 하고 말하고는 베드로에게 그렇지만 나는 우리가 알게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네 하고 말한다. 요한은 순종해서 즉시 와서 묻는다. 무슨 일이야? 여기서 바로 유다로 가는 건지 알려는 거야 하고 그의 형이 말한다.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말하자면 선생님은 에크론에서부터 뒤로 돌아오려고 하지 않으셨어. 그래서 자네들을 데려오라고 나를 보내려고 하신 거야. 그렇지만 이내 마지막 언덕까지 오시는 길을 택하셨어. 여기서도 유다로 가는 거지. 모딘으로 해서, 모딘으로 해서. 이 길은 안전하지 않은 길이야. 여기서는 악당들이 대상들을 기다리고 있다가 기습을 한단 말이야. 하고 토마가 반대한다. 오, 선생님하고는 선생님께 맞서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서 요한은 그를 무엇인지 모를 어떤 추억으로 끌어가는 것 같은 얼굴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며 미소 짓는다. 모두가 그것을 알아차린다. 그리고 베드로는 말한다. 이거 봐, 자네가 그런 얼굴을 하고 있는 걸 보니 자넨 지금 별이 총총 박힌 하늘에서 어떤 희한한 이야기를 읽고 있는 거로구먼.
내가? 아니야. 그만해둬. 자네가 세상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건 돌들까지도 알고 있네. 이거 봐. 에크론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아니, 정말 아무 일도 없었어, 시몬. 고통스러운 일을 당했으면 행복하지 않을 거야. 고통스러운 일 말고 오히려 그 반대로 말이야. 자, 말해봐. 그렇지만 선생님이 자네들에게 말씀하신 것에 덧붙일 것이 아무것도 없어. 그 사람들은 기적에 놀란 사람들처럼 친절했어. 그뿐이야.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 그대로야. 아니야 하고 말하며 베드로는 고개를 젓는다. 아니야, 아니야. 자넨 거짓말을 할 줄 몰라. 자넨 샘물처럼 맑단 말이야. 아니야, 자넨 얼굴빛이 변했어. 난 자네가 아주 어렸을 적부터 알고 있어. 자넨 절대로 거짓말을 할 줄 모를 거야. 마음으로도 할 수 없고 생각으로도 혀로도 할 수 없고 빛깔이 변하기 때문에 피부로도 할 수 없을 거야. 자, 나이 먹은 자네의 요나의 시몬에게로, 자네 친구 가까이로 이리 오게. 자네는 어리고 나는 벌써 어른이 되었을 때 생각이 나나 내가 자네를 얼마나 귀여워했어. 자넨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고 자네가 말한 것처럼 결코 파선을 하지 않고 자네를 멀리 데려다 주는 데 쓰일 작은 배들을 코르크로 만들어 달라고 했지. 지금도 자넨 멀리 가고 불쌍한 시몬은 바닷가에 그대로 내버려 두는구먼. 그리고 자네 작은 배는 결코 파선을 하지 않을 거야. 그 작은 배는 벳사이다에서 자네가 어릴 적에 강에 띄워 강에서 호수로 흘러내려가 가고 또 가라고 하던 그 작은 배들 모양으로 꽃을 잔뜩 싣고서 간단 말이야. 생각나나 요한? 난 자네를 정말 사랑하네. 우리 모두가 자네를 사랑해. 자네가 우리 돋치고 파선을 하지 않는 우리 배야. 자넨 우릴 자네 뒤로 데리고 간단 말이야. 왜 에크론의 기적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지 않는 거야? 말을 하는 동안 베드로는 한 팔로 요한의 허리를 껴안고 있었다. 그러나 요한은 질문을 교묘하게 피하려고 하면서 이렇게 말한다. 그런데 우두머리인 자네는 왜 나에 대해서 쓰는 그런 설득력 있는 어조로 군중에게 말하지 않는 거야? 군중은 설득당할 필요가 있지만 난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그건 자네하고는 마음이 편하니까 그래. 난 자네를 사랑한단 말이야. 그렇지만 군중은 내가 알지 못하거든. 하고 베드로는 변명을 늘어놓는다. 그리고 자네는 군중을 사랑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게 자네 잘못이야. 군중을 알지 못하더라도 사랑하란 말이야. 이렇게 사랑하란 말이야. 군중이 우리 아버지의 것이다 하고. 그러면 군중들을 자네가 아는 것 같이 생각될 거고 그들을 사랑하게 될 거야. 군중을 모두 요한이라고 생각하란 말이야. 말이야 쉽지. 독사와 고슴도치를 영원한 어린이인 자네와 바꿀 수 있기나 한 것처럼 말이야. 아이고 아니야. 나도 모든 사람들하고 같아. 아니다 요한아. 모두와 같지는 않다. 우리는 아마 바르톨로메오와 안드레아와 열성당원을 빼놓고는 우리에게 무슨 일이 생겨서 행복하게 되었는지를 풀한테까지도 벌써 말했을 거다. 그런데 너는 말을 안 하고 있다. 그렇지만 너의 형인 나에게는 말해야 된다. 나는 너에게 아버지 같은 사람이니까. 하고 제베대오의 야고보가 말한다. 아버지는 하느님이시고 형님은 예수님이시고 어머니는 마리아님이셔. 그럼 피는 너에겐 이제 중요하지 않게 됐단 말이냐? 하고 야고보가 화가 나서 외친다. 화내지 마라. 나는 나를 만든 피와 모태인 아버지 어머니를 축복하고 같은 부모에게서 온 형도 축복해. 그것은 부모님이 나를 낳고 기르셔서 선생님을 따를 수 있게 해주셨기 때문이고 형은 선생님을 따르기 때문이야. 어머니가 제자가 되신 뒤로는 어머니를 두 가지 명목으로 사랑해. 아들로서는 살과 피로, 같은 제자로서는 정신으로 사랑한단 말이야. 오, 선생님께 대한 사랑 안에 결합해 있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이야. 예수께서는 야고보의 성난 목소리를 들으시고 뒤로 돌아오셨는데 요한의 마지막 말로 무슨 문제인지를 아시게 되었다. 요한을 귀찮게 하지 말아라. 요한을 괴롭히는 것은 아무 소용도 없다. 요한은 내 어머니를 많이 닮았다. 그러니까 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선생님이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모두가 애원하는 목소리로 말한다. 자, 이렇다. 내가 요한을 데려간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요한이 가장 적합했기 때문이다. 나는 요한에게 도움을 받았고 그 일로 요한은 완전하게 되었다. 그뿐이다.
베드로와 요한의 형 야고보와 토마와 가리옷 사람은 실망해서 입술을 쑥 내밀고 서로 바라다 본다. 그리고 가리옷의 유다는 그의 실망을 보이는데 그치지 않고 이렇게 말한다. 왜 그를 완전하게 하십니까? 그 사람은 그렇지 않아도 제일 훌륭한데요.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신다. 각자가 자기 특유의 방식이 있고 그것을 사용한다고 네가 말했지. 나는 나의 방식이 있고 요한도 그의 방식이 있는데 그 방식이 내 방식과 많이 비슷하다. 내 방식은 완성될 수가 없다. 그러나 요한의 방식은 완성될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것이 좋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 그렇기 때문에 그를 데리고 갔었다. 그것은 그 방식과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이 나에게 필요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기분 나빠해서도 안 되고 호기심을 가져서도 안 된다. 우리는 모딘으로 간다. 밤이 청명하고 시원하고 밝다. 달이 있는 동안은 걷자. 그리고 새벽까지 자기로 하자. 그 영광스러운 이름을 가진 마카베오 형제들의 무덤에 경의를 표하라고 두 유다를 데리고 가겠다. 저희들만 선생님을 모시고 갑니까? 하고 유다가 기뻐서 말한다. 아니다. 모두 같이 간다. 그러나 마카베오 형제의 무덤에 참배하는 것은 너희들 뿐일 것이다. 그것은 너희들이 싸움과 승리를 아주 영적인 분야로 가지고 가서 그들을 초자연적으로 본받을 줄 알게 하려고 그러는 것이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